Summertime is near. Skies are getting clear. You see, everything just seems alright, but still I'm here alone. All is pretty rare. Sitting in my bed, just me. It feels like the time is right to go and find a friend to mend what I missed that was broken, what's been done but not spoken. Sure by now I know how to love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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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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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nd I knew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 I knew that heart is never lie. Felt like the sun king in Versailles, and I fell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 baby, like a night sky in July. 'Cause you, you never leave me dry. You, baby, share new life all my life. And I knew when you
공개를 하겠습니다. 와, 이쁘다. 예쁘다.
반갑다 토끼야! 반갑다 토끼야! 반갑다 토끼야! 어, 이번에 산 텐트는 가마보코 쓰리 엠인데 원래 tan 색깔을 사고 싶었는데 카키밖에 없었기도 했고 오빠가 좋아하는 색상이라서 이걸로 구매를 했어요. 여기 안에 있는 부속품 다 포함해서 한 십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해요. 와, 진짜 제가 좋아하는 브라운과 그린이 다 들어있어요. 제 소중한 텐트를 위해서 이렇게 방수포를 깔아뒀습니다. 설명서가 있고 보수용 시트가 이렇게 따로 있어요. 안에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오, 이렇게 아우터 텐트, 카키 색깔의 아우터 텐트가 있고요. 이너 텐트는 이렇게 브라운 색깔이거든요. 구성품을 보면 제가 폴대가 이렇게 네 개 있고 팩이 스물여덟 개, 그리고 이렇게 로프가 열여섯 개가 있어요. 이제 텐트를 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먼저 아우터 텐트를 펼쳐주셔야 되거든요. 너무 쉬워요, 이건 진짜. 여기 검정 슬리브가 보이시죠? 여기 앞에다 놓을게요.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는데 잘 안 들어간다 싶으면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펼치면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텐트 끝에 택을 박아주고 이렇게 고정시켜주시면 됩니다.
할아버지 여기요!
아까 엄마가 만지작하던 텀블러인데 제가 깜짝으로 샀어요. 그래서 이거를 땅에서 주웠다고 하고 깜짝으로 줄 거예요. 너무 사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엄마 근데 중요한 거, 엄마가 대박인 거 뭔지 알아?
근데 옷은 싸다. 이렇게.
내가 땅에서 뭐 주웠어. 그래서 그냥 가져왔는데 괜찮나?
뭐, 뭐, 뭐 주웠는데? 이걸 어디서 주워?
화장실 앞에서.
에이, 갖다 줘, 그럼. 아, 그냥 주웠다 그러고 갖다 줘.
수가 없잖아.
갖다 주라니까, 얼른.
그게, 아 진짜? 보기나 봐봐. 응. 선물입니다!
<laughs> 이런 진짜. 이걸 왜 샀어?
엄마 갖고 싶다 해서 샀어.
아이고, 또 괜히 얘기했네, 또.
아니야 아니야.
어머나.
운동할 때 가져가라고. 이쁘지? 이런 거는 자기 돈으로 사는 것보다 선물이 낫잖아.
음, 진짜. 어메. 환장해. 깜짝 놀랐네, 아주.
하나 마음에 들어?
어이, 깜짝 놀랐네, 아주.
진짜? 나 진짜 훔쳐온 줄 알았어?
그래, 너 또 잠바 속에다 이렇게 또 갖고 와갖고 또.
<laughs>
아니, 뭐 또 툭 떨어진 것도 주워온 줄 알고 또.
그러기엔 너무.
제발 좀 놀래키지 마라, 진짜.
<laughs> 성공!
자살해. 뭐야.
성공! 몰래카메라였습니다.
환장했다. 너 때문에 환장했어, 아주. 어떡해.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들고 말고요. 아, 깜짝 놀랐네, 난 아주.
<laughs>